어제가 추석 당일이었고 추석 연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잘 다녀오셨어요? 다녀오시고 또 자녀분들이 아마 이렇게 여러분들 방문해 오셨을 것 같아요. 추석은 설 명절과 함께 우리나라의 최대 명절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혹시 추석의 유래를 아시나? 유래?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추석을 쇠게 되었을까요? 누가 만들었을까요? 왜 만들었을까요? 혹시 찾아보셨나요? 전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는데 특별한 이유가 나와 있지 않아요. 정확한 이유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유로 추석을 만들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측성의 설명밖에 없거든요. 우리나라의 어떤 명절도 정확한 유래를 찾아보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명절은 좀 달라요. 이스라엘의 명절은 아주 정확하게, 정확하게 이 명절이 왜 생겼는지 성경 말씀에 나오거든요. 오늘은 그 부림절이라는 이 성경의 명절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추석 때 여러분 뭐 먹지요? 추석 송편 먹죠. 송편 좀 드셨나요? 예전에는 송편 집에서 빚기도 하시고 만드셨는데 요즘에는 다 사드시죠. 그렇죠. <laughs> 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 부림절에 특별히 먹는 음식이 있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네. 저런 빵을 만들어서 먹거든요. 저 빵의 이름이 뭐라고 여러분? 하만의 귀. 하만의 귀. 좀 이름이 좀 특별하죠. 이 과자 이름이. 도대체 하만은 누구고 왜 하만의 귀를 저런 빵 모양으로 만들어서 먹게 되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부림절이 주는 은혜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부림절이라는 이 명절이 있기 아주 오래전에 출애굽 사건이 있었고요. 출애굽 때 여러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17장 말씀이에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았더라. 아말렉과의 전쟁이 있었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게 하셨어요. 그런데 손을 들고 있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한쪽은 그 아론이, 한쪽은 훌이 이렇게 들고 이렇게 전쟁을 했던 그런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전쟁에서 승리를 했어요. 그런데 승리를 했는데 아말렉 민족이 완전히 멸망하진 않았습니다. 딱 이 전쟁만 이겼던 거예요. 맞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말렉을 이기게 하셨지만 아말렉을 멸망시키겠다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그런 건 아니었고요. 이 완전히 아말렉을 멸망할 때까지 한 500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신약시대 와가지고 모세가 언덕에서 팔을 들었던 그 사건이 무엇인지 그 의미가 명확하게 드러나거든요. 여러분 한번 추측해 보세요. 언덕이 있었고요. 한 사람이 팔을 들고 있었고요. 양쪽에 두 사람이 있었어요. 여러분 뭐가 떠오르세요? 뭐가 떠오르세요? 맞아요. 예수님 사건이에요. 예수님 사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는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사탄과의 영적인 전쟁을 계속하게 될 거예요. 우리의 모든 일상을 통해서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죠. 때로는 참소하기도 하고 때로는 속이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영적 감각이 있는 분들은 지금 싸우고 계실 거예요. 아, 이게 사탄의 공격일 것이다. 그러나 영적 감각이 무디거나 없는 분들은 아마 이게 영적인 싸움인가, 영적인 부분으로 나에게 다가오는 것인가 모르고 아마 지내고 계실 거예요. 사실 오늘 말씀도 이런 맥락 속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두 주인공이 있는데 한 사람은 누굽니까? 유대인인 모르드개라는 사람이고 다른 한 명은 하만이라는 사람이에요. 하만. 그런데 하만이 누구인지 보니까 참 기가 막힙니다. 3장 1절에 이렇게 나와요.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 와, 아각 사람, 아각 사람. 여러분, 근데 아각 사람이 어느 나라 사람인 줄 아세요? 사무엘상 말씀인데요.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아각을 사로잡고. 아각 사람이 어느 나라 사람이라고요? 아말렉 사람이 아말렉 사람. 시기적으로 보면 모세가 출애굽해서 그 당시에 아말렉과 싸웠을 때가 한 1000년쯤 전이거든요. 1000년쯤 전. 그런데 1000년이 지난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과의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지금 이 사건이 우리가 보여주는 것은요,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영적인 전쟁이 계속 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구약시대 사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대체 모르드개와 하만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잠깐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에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살았었는데 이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가게 됐어요. 모르드개는 에스더라는 처녀와 함께 살고 있었는데 딸은 아니었고요. 그의 사촌의 딸, 그러니까 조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런데 나이 차가 아주 많이 났던지 에스더를 마치 딸처럼 길렀다고 합니다. 에스더는 외모가 출중했다 그래요. 그래서 바벨론 왕이었던 아하수에로의 눈에 들게 되고요. 처음에는 후궁이 되었다가 나중에는 왕후가 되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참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았는데요. 중간에 큰 문제가 생깁니다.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가장 높은 관직을 차지하고 있던 사람이 바로 아각 사람 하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만은 명예욕도 높았고 또 인격에도 참 문제가 많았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지나갈 때 사람들이 자기를 보면서 막 벌벌 떨고 고개를 조아리고 이런 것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딱 한 사람, 이 유대 사람이었던 모르드개가 그 앞에서 인사를 하지 않은 겁니다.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매우 노하더니, 하만이 이 모르드개가 이 하만이 아각 사람이라는 것을, 아말렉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서 그랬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전 알았을 것 같아요. 1000년 넘는 기간 동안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 마음속에는 아말렉 사람에 대한 분노가 있었습니다. 출애굽할 때부터 아무 이유 없이 정말 수백 년 동안 괴롭혔거든요. 이 사실을 알던 모르드개가 아마 의도적으로 하만을 좀 무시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심각한 상황이냐면, 우리 남자분들은 많이 안 계시지만 군대로 따지자면 이제 군대 갓 들어온 이등병이 그 나라의 그 장성을 보고도 경례를 하지 않은 거예요. 별로 와닿지 않으시죠? 전혀 와닿지 않으시죠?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어느 집에 시집을 갔는데, 여러분이 제일 큰 며느리인데 제일 막내 동서가 명절 때 왔는데 인사도 안 하는 겁니다. 이제 좀 웃으시네. 이제 와닿으시죠? <laughs> 인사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그냥 방에 쑥 들어가서 잠을 자는 거예요. 피곤하다고. 어휴, 막 화가 나죠. 화가 나죠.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잠을 자더니 그 다음날 일어나서 밥 먹고 설거지도 안 하고 자기 친정으로 싹 가버리는 그런 상황. 그런 상황에 지금 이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인사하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겁니다. 아주 차이가 많이 나는 상황에서 완전히 그 하만을 무시했던 거거든요. 하만이 뭐 화가 나는 게 아니라 너무 어이가 없어서 알아보니까, 이야, 유대인이네, 유대인. 유대인. 우리 민족을 멸망시켰던 유대인. 이제는 하만의 마음속에 그 화를 넘어서서 분노가 치밀어 오르기 시작합니다. 5절 6절 보면요, 이제 모르드개 한 사람이 아니라 유대인 전체를 다 죽이기로 마음을 먹어요. 여러분 참 잔인하죠. 이 개인적인 복수심 때문에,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한 민족을 다 멸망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는 계략을 꾸미고 왕에게 뇌물을 주고 허락을 받아내게 되는데요. 9절 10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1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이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그리고 바벨론 모든 지역에 왕의 이름으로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달째 곧 아월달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이 한 사람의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한 민족이 인종 청소를 당할 그 상황에 놓이게 된 겁니다. 그리고 참 기가 막힐 노릇은요, 이 왕이 어떤 민족인지 물어보지도 않아요. 이유도 물어보지 않아요. 그저 은 1만 달란트에 이 돈에 모든 민족을 다 죽이도록 허락을 해준 겁니다. 그런 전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사는 세상이 좀 떠올라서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 정의가 있을까요? 공평이 있을까요? 공의가 있을까요? 이런 것들은 참 찾아보기 힘든 세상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결국에는 돈과 개인적인 감정으로 정치도 경제도 이 사회도 움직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마저 들게 합니다. 우리 TV를 보다 보면 가끔씩 그 해외 뉴스 나오는데 거기서 미국에서 벌어지는 총기 사고 여러분 기억나시죠? 예, 심심찮게 나오죠. 심심찮게. 여러분, 미국에 총기 사고 왜 날까요? 미국에 총기 사고 왜 날까요, 여러분? 막 집에서도 아이가 뭐 4살, 5살 아이가 장난을 치다가 뭐 부모를 쏴 죽이기도 하고, 뭐 10살 아이가 너무 화가 나서 학교에 총을 가져가서 쏴 죽이기도 하고 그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총이 많아서 그래요. 총이 아주 많아서 그렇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손을 들어보라고 한 적이 있어요. 집에 총 있는 사람 손 들어보라고 했는데 몇 명이나 손을 들었을까요? 거기 있었던 사람이 다 신학교니까 다 전도사님, 목사님이거든요. 전도사님, 목사님 집에 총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절반 이상. 절반 이상이 집에 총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 중에 제 친구 중에 정말 신실한 아이가 있었거든요. 기도를 뭐 하루에 몇 시간? 그 친구는 뭐 저보다 한 10배 더 신실한 아이인데 그 친구 집에는 샷건이라고 기관총이 있었어요. <laughs> 기관총이. 그러니 보통 사람은 어떨까요? 보통 사람 집에는 권총이 한 자루씩은 다 있습니다. 얼마 전 뉴스도 보니까 14살짜리가 이 총기를 난사해가지고 4명이 죽었다는 기사가 몇 주 전에 나왔어요. 한 해에도 수백 명의 미국 사람들이 이 그 강도들한테 죽는 거 말고요. 강도들이 막 서로 쏴 죽이는 거 말고 이렇게 총을 오발로 죽이기도 하고 뭐 미성년자 아이들이 총을 가져다가 뭐 홧김에 죽이기도 하는 일이 한 해 수백 명이 죽는데 왜 미국 정부는 이 총기를 규제하지 않을까요? 왜?
여러분, 그 이유를 아시나요? 그 이유가 여러분 공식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미국의 총기협회라고 있어요. 총기협회. 말 그대로 총을 팔아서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정치권에다 갖다 바치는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미국은 로비하는 게 합법이거든요. 어마어마한 돈을 정치권에다 갖다 바쳐요. 정치인들이 정치를 하기 위해서 돈이 필요한데 그 돈을 누가 총기협회가 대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총기를 규제할 수가 있을까요? 총기 규제하는 법을 만들 수가 있을까요? 정말 세상은 돈이 지배한다는 것을 단편적으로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드러내놓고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상 위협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에스더는 목숨을 걸고 민족을 살리기로 결심해요. 그런데 에스더가 무언가를 하기도 전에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일이 발생한 겁니다. 다시 6장 1절 한번 볼까요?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으므로. 그날 밤에. 여러분, 근데 이 그날 밤이 언제인 줄 아세요? 하만이 고대하고 고대하던 그날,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다음 날에 모두 죽이기로 한 그날, 그리고 나를 무시했던 모르드개를 그 아주 높이 매달기 위해서 장대, 23m짜리 장대를 매달았던 바로 그날, 바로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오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뭘 했냐면요, 역대일기를 갖다 읽어요. 명령하여 역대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역대일기는 조선왕조 실록 같은 거거든요. 지금까지 왕들이 무슨 일을 했는지 어떤 말을 했는지 다 기록한 책인데요. 아마도 다 기록했으니까 뭐 적어도 한 수백 권은 되지 않았을까? 적어도 많으면 막 수천 권 되지 않았을까요? 거기서 아무거나 꺼내서 한번 읽어봐 그랬는데 마침 신하가 꺼내서 읽은 책이, 그리고 마침 읽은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었습니다. 2절이에요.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는지라. 몇 년 전에 어떤 두 내시가 이 왕을 암살하려고 했는데 모르드개가 우연히 그걸 듣고 에스더에게 알려서 왕이 이 죽음을 모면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수백 권 중에, 어쩌면 수천 권 중에 책을 한 권 딱 꺼내 읽었는데, 그리고 그 책 중에 바로 그 내용을 이 신하가 읽은 거예요. 이 아하수에로 왕이 그 얘기를 들은 다음에 그 신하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그때 나를 살려준 모르드개한테 어떤 보상을 했지? 그런데 그 뒤를 살펴보니까 보상했다는 내용이 없어요. 그냥 지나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모르드개에게 어떻게 보상하면 좋을지 자문을 구하는데 누구한테 구한지 아십니까? 바로 하만이에요. 하만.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하만이 이 왕의 명령을 받아서 이 모르드개에게 왕의 옷을 입히고 왕의 말을 태우고 왕의 왕관을 씌워주고 자기가 그 말을 끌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이 사람은 존귀한 자입니다. 이 사람은 존귀한 자입니다 하며 그 소식을 뺑뺑 돌게 돼요. 그 이후에 이 에스더의 용기로 하만의 계략이 드러나게 되고 이 모르드개를 매달렸던 그 장대에 도리어 하만이 매달려 죽게 됩니다. 7장 10절이에요. 모르드개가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여러분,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한번 오늘 댁에 가서 에스더서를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가 TV에서 좋아하는 그런 막장 드라마보다 <laughs> 훨씬 더 재밌고 훨씬 더 은혜롭고 훨씬 더 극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을 얻은 날이 부림절인데, 왜 부림절이냐 하면요, 하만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죽이기 딱 좋은 날을 정하기 위해서 제비를 뽑거든요. 아하수에로 왕 제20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12달째 곧 아월달을 얻은지라. 아람어로 제비라는 말이 부르입니다. 부르. 이 부르의 복수형이 부림이요. 부림. 그래가지고 부림절이라는 명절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부림절에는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하만의 귀를 씹어먹으며 민족적인 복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놈 우리 민족을 죽이려고 했지? 이놈 우리 민족을 없애려고 했지? 그런데 여러분, 이 부림절에 누가 제일 기뻤을까요? 이 부림절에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다 기뻤겠죠. 그런데 가장 가까이에서 이 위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되는지 봤던 모르드개가 가장 기쁘지 않았을까요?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라는 조서도 받고요. 자기를 죽여가지고 매 달아야 될 그 장대도 두 눈으로 직접 봤을 겁니다. 이미 유대인들에게는 유월절, 초막절, 칠칠절이라는 명절이 있었어요. 부림절은 아주 나중에 만들어진 그런 명절이고요. 그런데 모르드개만큼은 이 부림절이 가장 큰 명절이 아니었을까요? 가장 큰 명절. 이 부림절이 우리나라 이 양력으로 하면 2월달이거든요. 2월달. 해마다 2월달이 되면 이 모르드개는 은혜 깊은 강 속으로, 은혜 속으로 파묻히게 됐을 것 같아요. 바쁘게 막 이 모르드개도 공무원이었잖아요. 정신없이 바쁘게 살다가 2월달이 딱 되면 내가 죽을 뻔했었고 우리 민족 전체가 죽을 뻔했었던 이 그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그날이 오면 모르드개는 이 바쁜 생활, 바쁜 일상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아주 깊이, 아주 깊이 파묻혀 들어가게 됐을 겁니다.
저에게는 8월 달이 그래요. 8월 달이. 8월 초가 그렇습니다. 날짜는 저만이 알고 있는데요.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갑자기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게 됐었거든요. 병원에 입원하게 됐는데 얼마나 허무한 줄 아세요? 야, 내가 하나님 말씀 잘 전해보려고 이 미국 땅까지 와서 일하면서 이렇게 죽도록 공부하는데 이 모든 게 다 허사가 돼버린 거예요. 허사가. 아내한테도 미안하고, 이제 아이들을 내가 어떻게 하지? 어떻게 건사하지? 우리 가정은 참 못하라고 미안하고 두려운 마음이 들었는데 그때 정말 기적적으로 몸이 회복되었고요. 참 기적적으로 모든 문제가 참 아름답게 저한테 있어서 아름답게 회복이 되었어요. 그래서 매년 8월이 되면 저는 그때 기억이 많이 나요. 저는 그때 이후로 저는 정말 두 번째 인생을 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8월의 어느 날은 저에게 있어서만큼은 그 어떤 명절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중요한 명절이에요. 제 개인적인 명절. 개인적인 명절. 8월 초가 되면 저도 그 은혜의 강 속으로 깊이 들어가서 살아가게 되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본 에스더서에는 큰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는다는 데 있어요. 에스더가 기도했더라. 하나님께 기도했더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도와주셨더라. 이런 말씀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 사건 속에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살면서 겪는 하나님 같아요. 계신 듯 안 계신 듯, 기도를 들어주시는 듯 안 들어주시는 듯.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기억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그날 밤 왕의 잠을 깨우시는 분이고, 그날 밤 그 사건이 기록된 역대일기를 꺼내 읽게 하시는 분이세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은 보이지 않아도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어쩌면 보이지 않게 일하세요. 보이지 않게 일하시지만 다 지나고 보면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내 인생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두 손에 있었음을 고백하게 하시는 그런 분이세요. 저도 그 당시에는 몰랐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나를 더 이상 쓰지 않으시는구나, 나를 외면하셨구나, 그런 생각만 했어요. 그런데 돌아보면, 정말 돌아보면 그때도 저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셨음을 지나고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 사건을 통해서 목사로서 훨씬 더 성숙하게 되었고요. 그 사건을 통해서 귀국할 마음을 주셨고요. 그리고 있는지도 그리고 지원하지도 않았던 맑은샘 광천교회에 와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에게 8월의 그 어느 날은 그 어떤 명절보다, 추석보다, 설날보다, 그 어떤 휴일보다 훨씬 더 큰 명절입니다. 아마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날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런 날.
우리 교회 어떤 성도님께서 어떤 간증을 하셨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세상은 어두웠고 불공평했고 험난했으며 소망이란 단어는 사치였습니다. 그런 세상에 살아남기 위해서 저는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드는 순간까지, 아니 잠을 자면서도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획하고 실천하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때 저는 저의 삶의 완전한 주인으로서 온 힘을 다해 살아냈습니다. 그렇게 세상에 맞서 싸우면서 나름대로 편안한 삶을 유지할 즈음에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경제적 어려움에 닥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냥 죽고 싶었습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편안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저만 바라보는 어린 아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살아야만 했습니다. 진짜 신에게 살려달라고 매달려 봐야겠다는 것이 제가 찾은 방법이란 사실이 지금 생각하면 하나님의 은혜지만 그때는 스스로 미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38년 동안 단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신이라니. 저 스스로도 의아했지만 그때는 오직 참신을 찾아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저에게는 참신이 너무 필요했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마호메트, 부처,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사람인가 신인가? 답은 너무 금방 나왔습니다. 예수님을 제외하고는 다 죽었습니다. 제게 예수님의 부활은 너무나 매혹적이었지만 믿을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이든 열심히 해결하려는 저의 성향 때문인지 어느 다큐를 통해 2000년 전의 천체 모습 속에서 동방의 별이 빛났다는 것을 보며 성경 속의 내용이 사실인지 거짓인지를 찾아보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인데 저는 어떻게든 근거를 찾아 믿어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너무 믿고 싶었고 믿어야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영의 갈급함은 저를 교회로 가게 했습니다. 외국에 살고 있었던 저는 처음 제 발로 교회에 가서 영어로 찬양을 듣고 부르는데 짧은 영어 실력이지만 나를 살리신다는 구절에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점점 주님에 대한 갈급함이 커지면서 저는 결국 한인교회에 등록하게 되었고 거기서 우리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깊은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아니, 저와 항상 함께 하셨는데 38년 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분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살았던 나의 유년 시절에도, 나를 얕잡아 보는 사람들을 어떻게든 이기려고 애쓴 청년 시절에도, 내 뜻대로 살면서 내 삶의 주인으로 살았던 38살 하나의 엄마일 때도 주님은 항상 내 옆에 계셨다는 것을 저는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의 하나님께서는 어리고 약한 꼬마였던 나를, 억울함에 혼자 이를 악물고 울음을 참았던 장녀였던 나를, 죽고 싶은 마음을 가진 한 아이의 엄마를 안아주셨고 위로해 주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그 크신 사랑으로 나의 마음속 모든 미움을 사라지게 하셨으며 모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나의 아버지이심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이런 간증이 있지 않나요? 그때는 몰랐지만, 그때는 죽을 것 같았지만, 그때는 혼자인 것 같았지만, 돌아보면 그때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던 그 시절, 그 순간, 그때가 추석보다 구정보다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나만의 명절이 아닐까요? 다시 한번 우리가 하반기를 살아내야 되는 추석 명절이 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나만의 명절은 언제였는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 추석 연휴에 가족들에게 이 명절을 나눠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은혜를 나눠보시는 건 어떨까요? 내 간증이, 이 나의 은혜가 우리 가족이 남은 하반기를 살아내게 하는 힘이 될 겁니다. 넘치게 넘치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기억하며 나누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신뢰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